너의 그 한마디 말도 그 웃음도 나에겐 커다란 의미 너의 그 작은 눈빛도 슬슬한 뒷모습도 나에겐 힘겨운 약속 너의 모든 것은 내게로와 풀리지 않는 수수께끼가 되지. 슬픔은 간이 역에 코스모스로 피고 스쳐 불어넣 향긋한 바람. 나 이제 뭉개구름 안에 성을 짓고 널 향해 창을 내리 바람드는 창은 너의 그 한마디 말도 그 웃음도, 나에겐 커다란 의미, 너의 그 작은 눈빛도, 쓸쓸한 뒷모습도, 나에겐 힘겨운 약속. 너의 모든 것은 내게로 와 풀리지 않는 수수께끼가 되지 슬픔은 간이역에 코스모스로 피고 스쳐 불어 넘 향긋한 바람 나 이제 뭉개구름 안에 성을 짓고 늘 향해 창을 내리 바람드는 창은 너의 그 한마디 말도 그 웃음도 나에겐 커다란 의미 너의 그 작은 눈빛도 스스란한 모습도 나에겐 힘겨운 약속. 너의 모든 것은 내게로 와 풀리지 않는 수수께끼가 되지. 슬픔은 간이역에 코스모스로 피고. 음 향긋한 바람 나 이제 뭉개구름 위에 성을 짓고 널 향해 창을 내리 바람드는 창은 너의 그 한마디 말도 그 웃음도 나에겐 커다란 의미 너의 그 작은 눈빛도 스스한 뒷모습도 네 나에겐 힘겨운 약속. 노래 언제 끝나?